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수시로 가격이 변동되는 만큼 인기 상품의 경우는 가격 변동된 금액으로 수시로 소개해드릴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직구 시행 관련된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 실용성과 활용성에서만큼은 알리 최고 아이템이죠. 그만큼 판매량도 유월 내내 가장 많이 판매된 인기 모델입니다. 일단 가격대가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대의 제품이라서 여러 개 구입하는 분들이 꽤나 계시더군요. 저 역시 사이즈별로 여덟 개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만족도 높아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확보도 뛰어나고요. 모든 면적을 통해 개폐가 가능하기에 어떤 구조로 놓아도 좋아요. 가성비로만 따진다면 비교 대상이 없을 정도로 판매량도 좋습니다. 겹겹 쌓아두기도 편하고 반투명 소재로 보관 내용물을 확인하기 편해요. 다양도 활용성 좋은 접이식 리빙박스입니다. 두 번째 상품, 엘시디 충전 정보를 제공하는 투키 유에스비-C 케이블입니다. 육십육 와트 제품과 피디 백 와트 제품 선택 구매 가능합니다. 한때 유행처럼 비슷한 브랜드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서요. 무지성으로 구입을 하곤 했는데 구입 제품 반 이상을 그냥 버렸습니다. 피디 충전 외에 큐씨 충전 및 기기 특성을 은근히 많이 타더군요. 여기에 엘시디 정보창을 탑재해 실용성이 좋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요. 오히려 밤에 사용할 때 눈부심이 심해 오히려 조명 없는 걸 찾게 되더군요. 가성비 좋고 저렴해서 가장 많이 찾는 케이블입니다. 여러 개 구비해두면 활용하기 좋고 사용하기 좋죠. 판매량 많았던 피디 백 와트 케이블입니다. 세 번째 상품, 이렇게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라는 게 더 신기하긴 한데요. 저도 신제품이 나오면 항상 구입을 해서 사용하긴 하지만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쓰고 있는지 가늠하기 어려운 제품입니다. 십 점 이육 인치 카플레이 포케이 대시캠입니다. 리눅스 기반으로 성능의 차이가 없기에 가장 저렴한 모델을 추천하는데요. 최근에 십일 점 삼 인치 제품 구입하기 전까지 쓰고 있던 모델입니다. 무난한 성능으로 모바일 내비게이션을 큰 화면에서 보기 좋죠. 국내엔 비슷한 제품군조차 없기 때문에 알리에서만 구매 가능한 모델입니다. 워낙 사용자들 많고 인기 많은 차량용품입니다. 가성비로 만족도 가장 높은 모델입니다. 네 번째 상품, 스탠드 중 가장 괜찮은 제품이라고 소개드렸던 조명입니다. 무선 사용과 자동 밝기 기능 탑재했고요. 슬림한 크기와 접이식 제품으로 공간 활용 정말 뛰어나죠. 책상 스탠드라고 하면 괜히 공간만 많이 차지하잖아요. 그에 반해 슬림하고 작은 공간만을 차지하기 때문에 공간이 작은 책상에서 활용하기 좋고요. 침실이나 식탁, 간이 플래시처럼 사용하기에도 딱 좋습니다. 무선으로 배터리도 오래가기 때문에 실용성만큼은 정말 좋죠. 오백 루멘으로 꽤 밝은 수준 유지해주고 높은 스펙트럼 갖췄죠.
햇빛 기준 씨알아이 구십오 수준의 색감도 눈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하나의 제품으로 다양하게 쓰길 원하는 분들께 추천해요. 다섯 번째 상품, 인기 기준으로 따진다면 알리 상품 베스트 파이브에 들어갈 제품이죠. 에이치와이 삼백이십 미니빔 프로젝터예요. 전작인 에이치와이 삼백에 비해 밝기와 네이티브 해상도 업그레이드된 모델로서요. 부족했던 부분을 개선해 전작만큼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최근엔 에이치와이 삼백이십 미니 제품이 등장을 했기에요. 가격만 보고 구매하시면 낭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와이 삼백이십은 삼백구십 안시 네이티브 천팔십 피 해상도 지원하고요. 에이치와이 삼백이십 미니는 삼백 안시 네이티브 칠백이십 피 해상도 지원합니다. 가격은 절반으로 줄어들었고 에이치와이 삼백보단 나은 스펙이긴 합니다. 에이치와이 삼백 구입할 바엔 에이치와이 삼백이십 미니 구입 추천을 드리고요. 금전적인 부분이 아니라면 에이치와이 삼백이십 모델 구입을 추천드려요. 여섯 번째 상품, 나란히 판매량이 나온 십일 점 삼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이미지본 에이치 오십과 오비디피 케이 투 프로 모델입니다. 올해 신규로 출시한 제품으로 전작에 비해 일 인치 커졌죠. 실제 체감은 일 인치 이상 차이를 느낄 만큼 체감 큽니다. 전작에 비해 디자인, 블랙박스 등 몇 가지 개선사항도 있고요. 조금이라도 더 큰 화면을 찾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격도 십 점 이육 인치와 별반 차이가 나이지 않기 때문에요. 무조건 큰 화면이 모든 차량에서 좋은 것은 아닌데요. 아무래도 차량마다 대시보드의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크기별로 최적의 동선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대시보드가 상대적으로 낮은 차량이라면 십일 점 삼 인치 선택하셔도 전방 시야를 가리지 않고 더 큰 화면 쓸 수 있겠네요. 일곱 번째 상품, 월간 판매량 꾸준히 많이 나오고 있는 무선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확실히 판매량 괜찮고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가격도 행사 끝나도 행사 때 가격을 최대한 유지하고 있어서요. 지금도 구입하기 괜찮은 금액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 볼트 무선 전동 드라이버로 힘도 세고 실용성 좋죠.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부족함 없을 정도로 이거 하나면 모든 걸 할 수 있고요. 미세 작업부터 칠 단 토크로 웬만한 작업까지 모두 커버 가능합니다. 극찬받았을 정도로 사 볼트 시장에선 가장 기능 좋은 모델입니다. 유에스비 충전식 서른 개의 비트 제공하고 사용시간 꽤 긴 편입니다. 토크 조절까지 완벽해 후기가 참 좋은 인기 모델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 장난감 가격대치고 퀄리티가 너무 좋은 제품이죠. 사 점 삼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디지털 현미경입니다. 최대 천 배율 확대 가능하고 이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해서요. 무선으로 이용도 가능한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피씨비와 같은 전자장치 수리 납땜용 현미경으로도 많이 쓰이고요. 확대해서 촬영이 필요한 여러 환경에서 많이 이용합니다. 천팔십 피 고화질 렌즈 채용했고 여덟 개의 엘이디 조명이 선명하게 촬영 도와줍니다. 유에스비 연결만으로 피씨와 연결해서 고화질로 바로 이미지를 뺄 수 있고요. 자체 에스디카드 슬롯에 메모리카드 장착해 사용 가능합니다. 수동 최대 십 밀리미터까지 근접 촬영 가능하기 때문에요. 원하는 수준의 확대 촬영 가능하게 도와주는 가성비 현미경입니다. 아홉 번째 상품, 책상 위에 이거 하나만 놓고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무선 충전과 다섯 개의 유에스비 포트를 제공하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토탈 피디 이백육십 와트 제공하며 단일 최대 피디 백사십 와트 지원합니다. 토탈 출력 제품들이 촘촘하게 구성되어 있어서요. 사용하시는 환경에 따라 더 저렴한 제품이 가성비가 더 좋을 수 있겠네요. 개별적인 엘시디를 통한 출력 전압 볼트를 제공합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사용하기 좋고 발열 관리도 우수하고요. 피디 충전기들 발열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가끔은 불안하기도 한데요. 그래서 될 수 있음 피디 충전기보다 이처럼 발열 관리가 조금이라도 되는 이런 형태의 제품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이유도 큽니다. 고출력을 요구하는 제품들이 없다면 토탈 백육십 와트, 백십 와트 제품 정도 추천드려요. 열 번째 상품, 유월 대규모 세일이 있었기에 판매량 급상승한 모델이죠. 샤오미 공기압 에어펌프 투 모델입니다. 차량 운전자들이라면 누구나 차량에 한 개쯤 가지고 있는 제품이죠. 공기를 넣을 수 있는 모든 곳에서 사용이 가능하지만요. 대부분 이걸 구입하는 분들은 자동차 타이어 공기압용으로 구매해요. 요즘 카센터나 오토큐, 블루핸즈에서 조차 공기압 넣으려면은 오천 원을 줘야 하기 때문에 직접 타이어 바람 넣는 제품 인기가 높아요. 집 주차장에서 간편하게 완충 시 네 개의 타이어 바람 다 넣고도 남아서요. 시간도 빨라 특히 여행을 간다거나 주변에 공기압 넣을 수 없는 곳에서도요. 간편하게 직접 넣을 수 있어 긴급할 때 정말 사용하기 좋죠. 한 개쯤은 쟁여두기 좋은 상품으로 판매량 꾸준히 많은 모델입니다. 열한 번째 상품, 국내 쇼핑몰에서 인기 굉장히 많은 국내 상품이에요. 저도 파이널 차량용 와이퍼 자주 구매해서 쓰고 있습니다. 순정이 가장 좋다고 하지만 리필하는 것도 번거롭고 귀찮아서요. 이 제품 저렴하게 세네 개 세트 구입해서 바로바로 교체해서 씁니다. 보통 와이퍼는 유막이 심하거나 소리 나거나 할 때 교체하는데요. 그때마다 아예 새로운 와이퍼를 장착해주는 게 확실히 편리합니다. 매번 관리한답시고 해봐야 금방 또 소리 나거나 잘 안 닦이더군요. 야외 주차를 주로 하다 보니 관리가 쉽지 않은 이유도 있고요. 파이널 와이퍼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가장 저렴한 모델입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이 세트 총 네 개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삼 개월 정도 쓰고 한 번씩 교체해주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열두 번째 상품, 가격 굉장히 저렴하고 실용성 좋은 모션 센서예요. 엘이디바 조명 타입으로 되어 있어 센서 조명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총 세 가지 색온도 값 선택 가능하고요. 십 센티미터 제품부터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제품 선택 가능합니다. 저도 베란다, 거실, 세탁실, 주방에 센서 조명 사용하는데요. 매번 조명을 켜기엔 불편해 자주 이동하는 동선마다 놓고 써요. 필요할 때만 간접 조명을 활용하기 때문에 형광등 켤 필요 없고요. 요즘은 이처럼 간접 조명으로만 생활하는 분들이 많더군요. 비교적 다른 제품에 비해 저렴하지만요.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해 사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옷장이나 어두운 공간에 물건 꺼낼 때 센서로 작동하게 해요. 한번 충전 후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열세 번째 상품, 주로 전자제품을 소개해드리다 보니 생활용품 판매는 많지 않은데요. 최근 들어 알리에서 생활용품 구매자들이 꽤 늘어나고 있네요. 진공밀폐 스테인리스 용기입니다. 활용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칠백오십 밀리리터, 천백 밀리리터, 천육백 밀리리터 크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진공밀폐를 해주기 때문에 공기에 노출되지 않아야 하는 상품 넣기 좋죠. 보통 커피 원두를 이런 곳에 가장 많이 보관을 합니다. 삼공사 스테인리스 사용했고 간단한 원터치 버튼으로 밀폐 가능합니다. 너무 많은 식자재 구입했다면 남은 식자재를 여기에 보관하세요. 오랜 시간 신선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해줍니다. 크기별 선택이 다양하며 유리 제품에 비해 완성도 높다는 평가입니다. 열네 번째 상품, 캠핑 시즌이 돌아오면서 선풍기 판매량 좋은데요. 엘이디 조명이 탑재된 캠핑 선풍기입니다. 세 가지 풍속 조절과 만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에 최대 스물일곱 시간 사용 가능해요. 타이머 기능으로 한 시간, 세 시간, 다섯 시간 설정도 지원합니다. 데스크탑 팬, 천장용, 샹들리에처럼 다양하게 야외 사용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사용하기 좋은 크기 보여주고요. 타프팬으로 사용할 수 있어 텐트 안에서 사용하기 좋죠. 어두운 곳에서 사용하기 좋은 링 라이팅을 탑재하고 있어 선풍기와 조명까지 하나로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상품 옵션에 따라 내장 배터리 용량 여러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급할 땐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열다섯 번째 상품, 얼마 전에 구입해서 소개해드렸던 헤어드라이기와 달리요. 또 다른 디자인의 차이슨 헤어드라이기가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뉴차이슨 엘이디 터치 헤어드라이기예요. 총 네 가지 컬러 선택 가능하며 후면 엘이디 터치 동작 가능해요. 매끄러운 바람질감은 쓰리디 터빈 사출로 다이슨 못지않은 바람질감 보여주고요. 십이만 알피엠의 천오백 와트 전력으로 바람세기 좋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후면 엘이디 디스플레이 통한 현재 온도 정보와요. 풍속 조절 단위도 함께 제공을 합니다. 삼 단계 스마트 터치 작동과 온도, 스마트 터치 온도 사 단계 조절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전원 버튼과 냉기바람 버튼은 물리 버튼으로 별개로 제공하고요. 헤어드라이기도 이젠 터치 버튼으로 직관적으로 모드를 바꿔보세요. 새로운 디자인의 기능성을 넣은 제품들이 꽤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열여섯 번째 상품, 다기능 신발 건조기 제품이에요. 워낙 비슷한 형태의 제품들도 많고 종류도 많습니다. 거치 형태 제품을 써보니 딱히 공간만 차지하고 활용성은 떨어지더군요. 이번에 새롭게 하나 구입을 한 모델로 부피가 작아 수납하긴 좋네요. 살균 기능과 건조 기능을 통해 신발을 따뜻하게 말려줍니다. 여름철이나 겨울철에도 은근히 신발이 젖는 일이 많죠. 매번 세탁하기도 힘든 게 신발이라서 뽀송하게 건조하는 게 중요한데요. 축축한 신발을 그대로 신으면 냄새도 문제겠지만요. 발에 습진이나 안 좋은 영향이 생길 수 있어 관리가 필요해요. 난연제 소재로 불에 강해 불길이 붙지 않는 소재 사용했고요. 타이머로 원하는 시간대 조절 가능해요.
일반 버전과 스마트 버전으로 리모컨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티씨 발열 기술로 전기료 낮고 순간 발열 히팅 기술로 성능 괜찮습니다. 열일곱 번째 상품, 큐텐에서 판매량과 인기가 어마어마한 인기 모델이죠. 브랜드 없는 보조 배터리는 구입을 추천하지 않는데요. 나름 인지도 있는 씨와이케이 엘시디 보조 배터리입니다. 최대 이십이 점 오 와트 지원하며 스마트 엘시디 채용의 배터리 잔량 확인 가능합니다. 고속 충전은 물론이고 동시 세대 충전 가능합니다. 만 밀리암페어 기준 백팔십오 그램으로 무게감 적고 작은 크기로 인기 높고요. 추가로 이만 밀리암페어와 삼만 밀리암페어 제품도 선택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 판매량 많은 제품입니다. 고속 충전과 일반 충전에 따라 엘시디 충전 표시 다르게 표시되어서요. 케이블에 따라 고속 충전인지 일반 충전인지 확인 가능합니다. 비슷한 제품군 중 가장 저렴한 금액대의 제품으로서요. 실구매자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